다축재배 수확 현장에 왔습니다. 다축재배하고 기본 방사형하고 어떤 차이가 나고 또 장단점은 어떻고 수확량은 어떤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보니까 작업이 굉장히 쉽습니다. 써서 다 할 수가 있어요. 이 보니까 전지도 서서 하고 수확도 서서 하고 그래서 노동력이 크게 절감이 된다. 그리고 일반 나무 한 그루 식재하는 그 자리에 2.5그루를 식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생산량도 기본 방사량보다 훨씬 더 수확량이 많답니다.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병풍처럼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햇빛을 골고루 받고 그렇기 때문에 품질이 균일하고 색깔과 당도가 좋다. 여기 사장님이 직접 말씀하셨는데 단점은 초기 시설비가 일반 방사형보다 조금 더 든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사장님 만나서 상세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조합의 이사님이시자 전국 유기농협회 이사님이시고 전국적으로 강의를 많이 나가시는 우리 강사 선생님입니다. 그래서 이 사과 다축이나 이축 또 방사형 한평생 사과만 연구하신 강사님이세요. 그래서 오늘 이제 사과 다축재배 수확한다고 해서 왔습니다. 이사님 반갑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laughs> 예, 예.
네, 우리 이사님 밭이 여기서 저 끝까지 있어요. 저 끝까지 있는데 다축재배 장단점 여러분들 관심 많잖아요. 또 이축재배, 또 방사형, 뭐 한평생 연구하신 거 여러분들에게 잠깐 소개해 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사님, 이 다축 재배의 장점은 뭔가요?
수년 전만 해도 세장 방추형으로 그걸 재배해 오다가 최근에 한 5, 6년 전부터 지금 그 다축 재배에 관심을 갖고 농부님들이 지금 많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런 입장인데 제가 해보니까 지금 인력난 시대에 품이 적게 들고 농약 소독할 때 농약비 절감이라든가, 예,
노동력이 이게 확실히 적게 되겠다, 그죠?
적게 들죠.
예. 그리고 이래 보니까 색이 전부 다 이렇게 고르게 난 이유가 이 다축을 하니까 햇빛을 전체적으로 잘 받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 이거는 보니까 뭐, 방추형 멘트로 사다리 타고 뭐 수확할 것도 없고, 그런데 이게 보니까 초기 시설비는 조금 들 것 같네요.
예. 맞아요.
예.
초기에 이제 그 팔축 잡을 때, 그때는 인력이 많이 들어갑니다.
예. 아, 그래요. 근데 이 묘목이, 다축 묘목이 일반 그 방추형보다 비싼가요?
비싸지요.
아, 그러면은, 지금 시설비가 아시바하고,
와야 쳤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줄 쳤거든.
그러니까 이게 시설할 때 보니까 이제 묘목값이 여러분 일반 묘목보다 조금 더 비싸고, 아시바 박아야 되고 와이어줄 박아야 되고, 근데 아시바는 일반 방추형에도 다 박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예.
예, 그러고 이거 보니까 물 시설 해야 되고, 그래 일반 사과 묘목 심는 것보다는 여러분 조금 더 든다고 생각하시고, 그런데 이 제가 보니까 노동력이 획기적으로 줄어듭니다. 그래서 지금 이사님 이거 몇 년 됐습니까?
올해 4년 차입니다.
아, 4년 차인데, 그러면은 일반 방추형으로 했는 거 하고 수확량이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가요?
예, 수확량은 어제 내가 대충 해보니까 한 나무에 평균 한 상자, 3년 차에, 4년 차에.
예. 아, 4년 차에?
예.
예.
그리고 이거는 속사과가 없고 전부 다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전부 하나하나 다 정품입니다.
예. 맞아요. 정품을 그렇게 해서, 제가 다른 데도 이렇게 보니까 많게는 일반 방추형보다 한 3배가 수확을 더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이게. 이 보니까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진짜 노동력 획기적으로 줄어들고 앞으로 전부 다 다축으로 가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갈수록 노령 인구가 많아지고 지금 또 외국 인력 여러분 한 명에 하루에 품값 12만 줘야 됩니다. 이 농사지기가 외국 사람들 돈 다 줘버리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안 되고, 이거는 그러면 전지할 때도 굉장히 편하겠네요.
그렇죠. 전정 기술이 필요 없습니다.
그렇습니까?
필요 없고 꽃눈 봐가면서 간격만 15cm 내지 20cm 간격만 맞춰주고 좌우 배열만 하면 됩니다.
예. 그래요.
예.
예, 안 그래도 그 전지 강사로 많이 나가시는데, 이거는 그냥 아침에 와가 실실 다니면서 간단하겠습니다. 잎소재도 그렇고.
예.
야, 여러분들 여기가 수천 평인데 한번 보세요. 이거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노동력 절감 이런 것 때문에 여러분 편하게 농사 지으시려고 하면 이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다축에 대해서 전번에 영상을 한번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문의도 주셨는데, 이거는 보니까 햇빛을 전부 다 골고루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 전부 다 정품이에요. 이거 보세요. 요새 사과 하나 10,000원 하는 거 알죠? 이거 얼마겠어요? 이거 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자, 돈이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자, 나중에 우리 이사님 나중에 이거 다축 전지하는 거 우리 구독자들인데 한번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여기는 보니까 사모님이 사과를 따고 계시는데, 사과를 바로 꼭지를 따면서 하네요.
예.
이유가 있습니까?
예, 꼭지를 안 따면, 예, 딴 사과가 부딪혀가지고 상처가 나거든요.
예. 아, 그래서 따면서 바로 꼭지를 따시는만요.
예, 예, 그래서, 네네, 네네,
근데 제가 이거 아까 하나 먹어보니까 굉장히 당도가 이게 높던데 거름을 어떻게 주는가요?
예, 네. 아, 그러면 우리는 그 회사에서 나오는 그 인위적으로 만든 퇴비는 안 쓰고요.
아, 20kg짜리 그런 건 안 쓰고 그거 한번 줘보세요.
예, 예, 안 쓰고, 예, 예. 안, 그 해썸 인정받은 농가에, 예, 그 우사에서 나오는 퇴비 그거 쓰고 있습니다.
그럼 뭐 씁니까? 예. 아, 이것도 그러니까 20kg 왜 우리 그 보조받아 하는 그 퇴비를 안 쓰고 해썸 인정받은 그 퇴비 우사에서 나오는 퇴비를 쓴다 그 말이다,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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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인정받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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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분, 꿀이 들었어요. 이거 보세요. 당도가 이렇게 좋습니다. 제가 하나 먹어봤는데, 저도 농사를 짓지만 여러분들 색깔도 잘 나야 되지만 당도가 좋으려면 거름을 좋은 걸 줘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보조받아 그렇게 주는 퇴비가 아니고 미생물을 준답니다. 우분. 자, 그래서 이렇습니다. 이거 보세요. 깜짝 놀랐어요. 자, 사과 지금 수확 현장입니다. 근데 이사님 이거 사과 택배합니까?
예, 택배하죠.
아, 택배한답니다.
예.
여러분들 제가 전화번호 올려놓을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 전화를 하시든지 문자 하시길 바랍니다. 자, 사과 보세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사과가 좋습니다. 자, 여기는 다축으로 지금 해서 사과 수확 현장입니다. 여러분들 다축에 관심 있는 분들, 아, 다축은 이렇게 열린다 오늘 보여드렸으니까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